자, 우리 어저께 우리 이어서 수업 계속해서 합시다. 자, 먼저 우리 학생들 중에 이 わけ에 관련된 거를 잘 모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아주 오늘 그 중요한 그 わけ를 쫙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예, 설명 들으세요. 자, 우리 わけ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일단 何々わけだ 또는 わけではない 또는 わけがない 또는 わけにはいかない 요거, 예, 요 네 가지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거나 또 혼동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예, 요거 잘 오늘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이해 가세요. 알았죠? 자, 일단 첫 번째 わけ는 일단 것이에요. 것, 해석은 무조건 것이라고 하세요. 일단은. 응? 그리고 이건 품사는 다 명사예요. 앞에는 무슨 형이 나오겠어요? 명사를 수식하는 수식형이라는 게 나오겠죠. 그죠? 어떤 품사든 수식형이 있습니다. 그 수식형에다가 이 わけ를 접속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죠? 일단 첫 번째, 何々わけだ라는 게 있어요. 예, 이거는 뭐뭐인 것이다. 예, 뭐뭐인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든지 아니면 해석을 하지 마세요. 예, 그래서 이거는 그러면 왜 붙이는 거냐? 예, 아무 이유 없이 붙이진 않겠죠? 예, 그 붙이는 이유는 당연함을 나타내는 거예요. 당연함. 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 당연해요라는 얘기를 할 때 쓰는 게 이 わけ라는 거의 어떤 용도가 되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거죠. 덥다. 문장 만들어봐요. 덥다. 아, 기온이 삼십육 도나 됩니다. 너죠.
うん、基本暑いの
덥다. 暑いわけだ. 이렇게 하는 거야. 暑いわけだ. 기온이.
気温がさんじゅうろく
気温が삼십육 도나 됩니다. さんじゅうろくどもあります. 음, 역시 삼십육 도나 되니까 당연히 덥다라는 그 덥다, 당연함을 나타낼 때 わけ를 쓰는 거란 말이죠. 예. 또 하나, 아, 그가 차였습니다. 해보세요.
彼が
여자친구한테 차였습니다.
彼女に彼女にフライ
어, 차였습니다. ふられました. 자, 그 말을 듣고 누가 이랬어요? 아, 그래서 최근 힘이 없는 거군요. 도저.
ああそれそれ最近最近あ力
それで 최근 힘이 없는 거군요. 그래도 되고 건강, 기운, 元気がないわけです.
き
이렇게 차였으니까 당연히 기운이 없는 거란 말이죠. 그런 당연함을 나타낼 때 何々わけだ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이번에는 わけではない를 해볼까요? わけではない. 이거는 뭐뭐인 것은 아니다. 이런 건데 그냥 뭐뭐인 것은 아니다는 아니에요. 해석은 그냥 그렇게 하세요. 알죠? 근데 언제 쓰는 거냐? 꼭 그런 것만은 아니야. 반드시 그런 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부분 부정이라고 그래요. 부분 부정. 그래서 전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일부를 부정하는 거죠. 그 일부를 부정할 때 쓰는 게 요 わけではない입니다. 예, 그래서 해석은 꼭 뭐 반드시 이런 건 넣을 필요 전혀 없고요. 예, 그냥 해석은 뭐뭐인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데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뜻은 그런 거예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반드시 그렇지는 않아요. 이럴 때 쓰는 게 이 わけではない가 되는 겁니다. 그죠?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 만약에 어, 싫은 건 아닙니다. 아, 싫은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만 고기는 그다지 먹지 않습니다. 해보세요.
음.
싫은 것은 아닙니다만.
嫌い
嫌いな. 왜냐면 수식형이니까. 嫌いな
わけではない。
わけではないが. 어. 자, 고기는 그다지 먹지 않습니다.
肉はあまり
あまり食べたくない. 그럼 그래서 꼭 싫은 건 아니지만, 그죠? 예, 고기는 꼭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음, 먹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 わけではない는 꼭 그런 건 아닌데, 이 からといって라는 표현하고 접속이 잘 돼요. 이 からといって라는 건 뭡니까? 이건 이유의 から예요. 예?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뭐뭐니까라고 해서 뭐뭐인 것은 아니다. 뭐뭐니까라고 해서 뭐뭐인 것은 아니다. 근데 이제 어색하죠? 그래서 의역을 해서 뭐뭐 하다고 해서 꼭 뭐뭐한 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 만약에 여기가 A가 나오고 여기가 B가 나온다고 칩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A가 이유가 되어서 꼭 B가 되는 건 아니다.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예, 알겠죠? A가 이유가 되어서 꼭 B가 되는 건 아니야. 이럴 때. 예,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 から 앞에는 무슨 형이 나오겠어요? 종지형이 나오겠죠. 이유의 から 앞에는 무조건 문장을 끝내는 종지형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종지형 플러스 からといって 수식형 플러스 わけではない를 해보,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해봅시다. 아이라고 해서 한자를 못 읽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子供子供子供から
아니지, 종지형.
子供だ。
だからといって. 그럼 어, 종지를 시켜야 되니까 명사와 나형사는 だ가 들어가 종지가 되겠죠? 그래서 자, 뭐 어떻게 돼요?
子供だから
だからといって 한자를 못 읽는 건 아니다.
漢字を
근데 이거 한 저기 가능 동사 써야 돼요. 그렇지. 漢字が 가능 동사 앞에는 が 써야죠. 한자를 못 읽는 건 아니다. 漢字が
読まない
못 읽는 거.
読まない
読める의 부정이니까 読めないわけではないです. 이렇게 나가죠. 그죠? 예, 그죠? 아, 애들은 아무래도 한자를 못 읽겠죠. 근데 꼭 애들이라고 해서 한자를 못 읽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죠? 예, 읽을 수도 있을 수도 있다, 있잖아요. 신동들. 그죠? 예, 그럴 때 쓰는 거예요. 예. 하나 더 해볼까요? 아, 일 번에 간다고 해서 일본어가 능숙해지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꼭 보장이 없잖아요. 너죠?
日本に
간다고 해서.
帰
아니, 가는 거니까. 行くからといって. 어, 그게 이유가 되어서 꼭, 그러니까 일본어가 잘하게 되는 건 아닙니다.
日本語上手になる
日本語が능숙해지는 건 아닌 거니까 上手になるわけではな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A가 이유가 돼서 꼭 B가 된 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요게 わけではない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예. 하나만 딱 더 할까요? 아, 사장이라고 해서 어, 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너죠?
社長
だからといって 놀고 있는 건 아니다.
어,
遊んでいるわけではない. 그럼 예, 사장은 안 놀아도 돼. 아니, 그러니까 놀아도 되잖아. 사장이니까 자기 회사니까. 그죠? 근데 꼭 노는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죠? 오케이. 자, 이번에는 わけがない 씁시다. わけがない. わけがない는 뭡니까? 뭐뭐할 리가 없다죠. 뭐뭐할 리가 없다. 그죠? 예, 뭐뭐할 리가 없다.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거예요. 당연함을 나타내는 거죠. 어떤 당연함, 어떤 강한 어떤 확신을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강한 확신을 얘기할 때 이럴 리가 없어, 저럴 리가 없어 이런 얘기 우리 왜 합니까? 우리도 확신을 할 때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わけがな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역시 수식형 나오면 되는 거고. 근데 질문 하나 할까요? 이 わけがない랑 뭐뭐할 리가 없다라고 그랬는데 요거랑 똑같은 게 뭐 있죠? 거의 비슷한 거. 그렇지. はずがない가 있어. はずがない. 그러면 주름상 그 はずがない하고 わけがない 차이점 아나요?
차이점.
몰라요. 네, 그래요. 자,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요. はずがない나. 근데 굳이 찾자면 はずがない는 주관적, わけがない는 객관적이에요. 그래서 내 주관, 내 생각에 이럴 리가 없다라고 할 때는 はずがない 쪽이 좀 더 맞고, 어, 어떤 자료를 보고 당신 작년 연소득이 오천만 원인데 아니 어떻게 일억짜리 아파트를 샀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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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리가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강한 어떤 확신을 할 때, 그럴 때 어떤 어, 객관적인 거, 이게 이제 わけがない인데 이제 굳이 차이점을 찾자면 그런 거고, 근데 현실에서는 거의 대등하게 쓰여요. はずがない든 わけがない든 다리가 쓰니까 너무 그거에 연연해 할 필요는 없어요. 아무튼 わけがない도 はずがない도 둘 다 다 다 뭐할 리가 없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저런 강한 상대에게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너죠?
안, 안, 안나,
안나. 強い 상대에게.
아,
어저께 배웠죠? 어저께 어저께 상대에게 相手, 응, 相手に.
대, 대가 아이테니.
자, 가능 써요, 가능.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같은
간, 가능 동사.
같은
勝つ의 가능. 勝てるわけがない 이거야. 에이, 저렇게 강한 상대한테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어. 이런, 예, 당치 않다. 그죠? 예, 음, 뭐 할 리가 없다. 강한 확신을 할 때 쓰는 거란 말이죠. 그죠? 하나 더. 우리 설마가 뭐죠? 설마. まさか라는 게 있어요. 자요. 설마 건강했던 그가 쓰러졌을 리가 없습니다. 너죠?
마사카 겐기나
건강했던 그가 元気だった彼が쓰러졌을 리가 없어요.
겐기다 내가
음,
쓰러지다 뭡니까? 이런 이런 어, 倒れる가 있죠. 倒れる. 어.
다올레
그럼 쓰러졌을 리가 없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 倒れたわけがない.
와케
만약에 쓰러질 리가 없다 뭐죠?
倒れるわけがない가 되는 거야. 어, 우리도 쓰러졌을 리가 없다가 있고 쓰러질 리가 없다가 있지 않습니까? 두 가지죠. 마찬가지야. 倒れたわけがない는 쓰러졌을 리가 없는 거고 倒れるわけがない는 쓰러질 리가 없다가 되는 거죠. 그죠? 하나 더. 아, 설마 그가 나에게 거짓말을 했을 리가 없어요. 그죠?
まさか彼が私私に嘘を
まさか彼が私に嘘を
음, 거짓말을 했을 리가 없어?
つい
이것도 거짓말을 했을 리가 없잖아. 웃어 거짓말 하다가 뭡니까?
嘘つい
嘘を
웃어 축구잖아. 그러니까 했, 했을 리가 없다니까 뭐야. 웃어
ついた
ついたわけがない야. 만약에 嘘つくわけがない는 뭐죠?
거짓말 할 리가
그렇지. 거짓말을 할 리가 없다가 되는 거죠. 예, 두 가지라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예, 강한 확신을 할 때, 뭐뭐 할 리가 없다 할 때 이 わけがない 쓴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이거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わけにはいかない가 있어요. 이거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 완전 이건 좀 달라지는데, 달라지는데 뭐뭐 할 수는 없다. 뭐뭐 할 수는 없다. 그리고 미리 말합니다. 이건 지금 반말이고 정중체는 당연히 뭐겠어요? わけにはいきません이에요. わけにはいきません. 잠깐만, いけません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절대 안 돼요. 이거는 わけにはいきません이에요. 알았죠? 예. 그러면 여러분 궁금한 게 생길 거예요. 아니, 이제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가능 동사의 부정과 이거와 차이가 뭐냐는 거죠. 그죠? 어? 갈 수가 없다. いけません과 行くわけにはいきません. 갈 수는 없다와 차이가 뭐냐는 그거를 아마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죠? 자, 조아님, 진짜로 말해. 피아노 칠 수 있어 없어?
잘 못 칩니다.
잘못 치는 게 아니라 못 치지. 못 쳐. 응? 알았지? 예, 못 쳐. 예? 자, 치고 싶어도 칠 수가 없는 거예요. 즉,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을 때 쓴 거는 기존 거예요. 즉, 가능 동사예요. 이게 아니에요. 알았죠? 예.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 즉, 할 줄을 모르는 거. 그런 능력이 없는 거는 가능 동사의 부정을 써야 돼요. 알았죠? 예. 그래서 피아노가 弾けません 또는 피아노 弾くことができません 이렇게 써야 돼요. 알겠죠? 예. 그럼 이건 언제 쓰느냐? 송상, 피아노 치시죠? 치, 치셔야 돼요. 알았죠? 예? 어? 아파트 사시죠? 아파트 사세요. 그냥. 알았죠? 자, 제가 송상 집에 놀러 갔어요. 근데 막 같이 뭐 얘기하다가 새벽 두 시가 됐는데 송상한테 내가 미쳤지? 피아노 한번 쳐보세요. 그랬어요. 그럼 송상은 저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선생님, 새벽 두 시에 아파트에서 피아노 칠 수는 없습니다. 그게 이거예요. 와닿죠? 와닿아요? 네? 어, 어, 어. 결국 이거는 자, 쓸려면 쓰고 말려면 말아요. 물리적으로는 가능하나 사회적, 도의적, 어, 심리적 이유에서 불가능할 때 쓰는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물리적으로 가능해요. 치려면 쳐요. 예, 성상이 못 쳐서 못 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정말 그 심리적으로 어떻게 아파트에서 새벽 두 시에, 그죠? 예, 또 사회적으로 말도 안 되죠? 또 도의적으로, 예, 양심에 걸, 걸리, 거리낄 거 아닙니까? 그죠? 못 치는 거잖아요. 예, 그럴 때 쓰는 거예요. 결국 이거는 할 수는 있는데 하고 싶지 않을 때 쓰는 거예요. 예, 아까 그 가능동사 부정은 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을 때 쓰는 거라면 이거는 할 수는 있는데 하고 싶지 않을 때 그때 쓰는 표현이 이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예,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아우 참아 나 못하겠어. 어? 그럴 때 잘 쓰는 표현이에요. 예, 예, 그야말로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그죠? 음. 자, 그럼 몇 개 만들어 볼까요? 자, 아, 부모님께 거짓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両親
両親に
거짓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嘘
嘘つくわけにはいきません. 예, 그죠? 예, 그러니까는 거짓말을 못해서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거짓말을 하려면 하지. 예, 근데 차마 거짓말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오케이. 또 오늘은 중요한 회의가 있으니까 아, 회사를 쉴 수는 없습니다. 그죠?
今日は大、大事な会議が
会議,大事な会議가 있으니까 あるから, 예, 회사를 쉴 수는 없다.
ある
会社を休むわけにはいきません.
およこ休む
그러면 쉬려면 쉬지. 월차 내고 그냥 쉬면 된단 말이에요. 예, 근데 워낙 중요한 회의가 있으니까 내가 休む를 차마 못하겠다. 이런 거예요. 오케이. 부정 하나 해볼까요, 여러분? 여러분 친한 친구가 있어요. 너무너무 친한 친구예요. 근데 결혼을 한대. 근데 어디서 해? 홍콩에서 한대. 그것도 평일에. 그러면 또 어떻게 해? 안 갈 수가 없겠죠. 워낙 친하니까. 잡니다. 홍콩까지 안 갈 수는 없습니다. 너죠?
香港
まで
まで 안 갈 수는 없다. 行かないわけにはいきません. 그렇지. 그래서 그 行かない 하는 거를 도저히 못하겠다는 거야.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에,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요 표현이라는 거죠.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 오늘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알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다시 새로운 거를 가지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스칸 되시다.
した。